기다리던 민생회복 지원금 15만원에서 무려 55만원까지. 이걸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. 2025년 7월 21일부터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 시작됩니다. 전 국민 대상 조건만 맞으면 최대 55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왜 주는 건가요? 코로나 여파 고물가에 지친 내수 살리기 위해 정부가 전국민 소비 쿠폰 지원에 나섰습니다. 지역 소상공인 매출 민생 안정까지 챙기겠다는 전략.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? 대상 금액 일반 국민 15만원, 차상위계층 30만원, 기초생활수급자 최대 45만원. 게다가 9월 2차 지급으로 10만원 더 받으면 총 최대 55만원까지. 언제 신청하나요? 1차 신청 7월 21일부터, 2차 지급 9월 22일 10월 31일. 신청 방법 요약. 온라인, 카드사 앱, 지역상품권 앱, 본인 인증 쿠폰 5 계좌 선택, 오프라인, 주민센터 방문, 신분증 필수. 72만 1725 출생연도 오부제 적용. 월 1일 6일 화 2일 7일 수 3일 8일 목 4일 9일 금 5일 0일. 주말엔 온라인만 가능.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전통시장, 식당, 편의점, 동네 마트. 일부 지역은 배달앱 교통카드도 가능. 백화점, 대형마트, 온라인몰은 불가. 꼭 기억하세요. 제로페이 지역 화폐 앱 미리 설치. 수급자는 별도 서류 없이 자동 조회. 사용기한은 3개월, 안 쓰면 자동 소멸. 7월 21일 놓치면 최대 55만원 사라집니다. 빠르게 신청하고 알뜰하게 쓰세요. 우리 가족 여름 살림 지금이 기회. 꼭 신청하세요.